어, 안녕하세요, 유타 교민님. 저희 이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. 네. 제가 작년 이월 달에 여기 저 샌프란시스코 총영사로 부임을 했는데요. 이번에 두 번째 이 유타주를 방문하게 됐습니다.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시고 계실 텐데 이번에 그 이 솔트레이크 시티에서 인천으로 델타 항공이 직항을 개설했거든요. 오늘 이제 처음 첫 그 항공편이 이제 저 인천으로 취항을 하는 날이고 그 기념식이 그 솔트레이크 시티 공항에서 있었습니다. 그 공항 이제 취항 기념식에 참석을 하기 위해서 이번에 유타를 방문했는데 그 유타 교민 사회가 상당히 잘 단합을 하고 화합을 해서 저희 총영사로서도 상당히 지금 그 유타 한인회 한인 커뮤니티에 큰 고마움을 느끼고 있습니다. 계속 한인 간에 이렇게 화합과 단결이 잘 유지가 됐으면 좋겠고요. 올 한 해, 올 한 해도 성공적으로 건강하신 가운데 잘 그 생업에 잘 종사하시고 가족 간에도 큰 그 화목과 이 경제적으로도 크게 발전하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